환이, 그 이름을 들으면 곧바로 떠오르는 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오랜 시간 동안 플라이 투 더 스카이라는 이름으로 팬들을 사로잡았던 그가 이제는 트로트 장르 최전선에서 현역 가왕이에 출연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그렇다면 과연 환이가 트로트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그 놀라운 비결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의 숨겨진 열 가지 재능은 무엇일까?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환이의 모든 것을 밝혀보자. 환이의 무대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다. 그렇다. 현역 가왕이에서 환이가 보여준 무대는 그야말로 관객들을 압도하는 파워를 지니고 있었다. 특히 결승 무대에서 조항조의 고맙소를 부를 때 그는 그 어떤 트로트 가수도 상상할 수 없는 감정을 불어넣으며 무대를 지배했다. 묵직한 보이스, 절절한 감성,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하나가 되어 환이의 목소리로 살아 숨쉬었다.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의 가사를 온몸으로 느끼고 표현하는 그 진정성이 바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다. 비록 최종 팔 위에 머물렀지만 환이는 그 순간에 트로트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완벽하게 증명해 보였다. 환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작사와 작곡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자랑한다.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시절부터 그는 여러 곡의 작사와 작곡에 참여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해왔다. 그가 만든 감성적인 가사와 심오한 멜로디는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으며 이는 환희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만들어냈다. 그의 음악은 감미로운 보컬과 절제된 감정을 극대화하는 멜로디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환희는 무대 연기까지 완벽히 소화할 수 있는 뛰어난 뮤지컬 배우로서의 자질도 지니고 있다. 그는 뮤지컬 무대에서도 감정의 기복을 세심하게 표현하며 강렬한 가창력과 자연스러운 연기를 동시에 선보였다. 이는 그가 가수 이상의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다. 환희가 보여준 또 다른 재능은 바로 라디오 디제이. 과거 틴틴클럽이라는 인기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환희는 감미로운 목소리로 청취자들과 소통했다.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공감 능력은 많은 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그는 라디오 디제이로서도 성공적인 경로를 걸었다. 많은 팬들은 그가 다시 디제이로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다. 환희는 예능에서도 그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했다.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했을 때 그는 과거 플라이 투 더 스카이 멤버 브라이언과의 에피소드를 공개하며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을 뽐냈다. 그가 예능에서 발산하는 웃음과 자연스러움은 단순한 가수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진정한 엔터테이너로서의 역량을 입증한 순간이었다. 무대 위에서 환희가 보여주는 강렬한 퍼포먼스는 그의 철저한 운동 관리 덕분이다. 그는 오랜 기간 웨이트 트레이닝과 복싱을 통해 몸을 단련하며 체력을 관리하고 있다. 그의 탄탄한 몸매와 강한 체력은 그가 얼마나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다.
이러한 체력 덕분에 환이는 언제 어디서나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수 있다. 환이는 바이크에 대한 깊은 애정을 지닌 마니아다. 다양한 종류의 바이크를 소유하고 있으며 그의 여가 시간은 대부분 바이크를 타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쓰인다. 그의 바이크에 대한 사랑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환이의 개성 있는 스타일의 일환으로 볼 수 있다. 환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사업가로서도 성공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부동산 투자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에도 투자하며 그의 자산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서울 강남권을 포함한 여러 지역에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환이는 패션에 있어서도 단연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낸다. 그의 스타일은 세련되면서도 감각적이며 매번 무대마다 다른 스타일을 선보인다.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잡은 환이는 그의 의상과 스타일을 통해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환이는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시한다. 그는 에스엔에스와 팬미팅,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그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한다. 팬들에게 다가가려는 그의 노력은 그가 왜 팬들 사이에서 사랑받는 이유를 잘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환이는 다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글로벌 아티스트다. 그는 기본적인 영어와 일본어를 능숙하게 구사하며 해외 팬들과의 소통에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다. 그의 다국어 능력은 그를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시킬 중요한 자산이 될 것이다. 환이는 그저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일원으로만 기억될 수 없다. 그는 이제 트로트 장르에서도 그만의 독보적인 위치를 확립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줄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환이의 미래는 그야말로 무궁무진하다. 팬들은 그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이유가 바로 이 점이다. 환이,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또한 환이는 단순한 가수나 예능인 이상의 존재다. 그는 수많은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오랜 시간 동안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왔다. 그가 가진 뛰어난 가창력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의 감정을 흔들어 놓는 힘이 있다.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모든 관객들이 숨을 죽이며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에 집중하게 되는 이유는 바로 그 감동적인 힘 때문이다. 환이는 그 어떤 가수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독특한 감성으로 매 공연마다 신선한 충격을 주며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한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를 전하고 그 이야기 안에서 팬들은 자신의 아픔과 기쁨을 공감한다. 하지만 환이의 음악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에게는 단 하나의 목표가 있다. 바로 세상을 바꾸는 음악을 만든다는 것이다. 환이는 자신의 노래를 통해 사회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싶어 한다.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 도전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다. 트로트는 많은 사람들에게 오래된 전통을 지닌 음악 장르로 사랑받아왔지만 환이는 그 안에서 현대적이고 감각적인 변화를 시도하며 트로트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감성을 새롭게 재해석하려는 노력하고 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안에 담긴 메시지가 더욱 깊이 있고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도록 전달하려 한다. 환이가 가지는 음악적 열정은 그가 나아가는 길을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다. 이를 통해 그가 이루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넓히는 것이 아니다. 환이는 이제 자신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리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 그는 영어와 일본어를 자유롭게 구사하며 해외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한국을 넘어 아시아를 비롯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으며 이는 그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대변한다. 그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적 범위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환이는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인성을 통해 사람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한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팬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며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다. 환이가 전하는 메시지는 매우 강렬하고 진실하다. 그가 어려운 시절을 겪으면서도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세상에 진심을 다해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되고자 한다. 그리고 그의 음악적 영향력은 이제 그를 한국을 넘어 아시아, 나아가 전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만들고 있다. 환이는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해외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적 요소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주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가 앞으로 이루고자 하는 것은 그저 음반 판매와 무대 위의 인기를 넘어서 자신이 속한 사회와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환이는 단지 음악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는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의 무대 위에서의 모습은 단순히 노래하는 그 이상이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긴다. 무대는 그에게 단순한 공연의 장이 아니라 팬들과 진심으로 연결되는 순간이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 그 안에는 환희만의 진심과 에너지가 담겨있다. 이는 팬들에게 단순한 음악적 즐거움을 넘어 인생에 대한 깊은 깨달음과 영감을 제공한다. 환희는 내 노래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면 그것만큼 큰 행복은 없다고 말했다.
그의 음악은 단지 오락적 요소를 넘어서 사람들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힘을 지니고 있다. 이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환이는 지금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나아가고 있다. 그가 가진 음악적 열정과 도전 정신, 그리고 사회와 소통하려는 의지까지 환이는 가수 이상의 존재로 우뚝 서고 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일 뿐이며 앞으로의 미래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큰 가능성을 품고 있다. 환이의 음악과 그가 가진 메시지는 앞으로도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며 그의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질 것이다.